안녕하세요. 넥슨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경남 고성군 대가면의 전원주택지 토지를 소개드립니다. 본 토지는 종전에 축사를 운영하였는데 지상 건물을 모두 철거하고 현재는 바닥에 콘크리트만 존치된 상태의 토지입니다. 토지는 지대가 조금 높은 곳이라 주택을 지으시면 전망이 아주 좋을 듯 하고요. 바닥에 콘크리트가 되어 있어 기초공사를 별도로 하실 필요도 없을 듯 합니다. 바닥에 콘크리트는 약 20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바닥면이 고르지 않아서 콘크리트로 평탄하게 마감만 하면 될 듯 합니다. 또한 지목은 종전에 축사를 하던 자리라 목장용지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농지가 아니므로 농지 전용 부담금이 없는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건축을 하실 경우 농지 전용 허가를 받을 필요도 없이 일반 대지와 같이 건축인 허가만 받고 건물의 사용검사 승인이 나면 별도의 비용 없이 지목을 대지로 변경 신고만 하시면 됩니다. 물건 토지의 현황과 주변 영상을 보시면서 물건 소개를 이어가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661제곱미터 200평이며 지목은 목장 영지입니다. 현황은 아주 평탄하고 지상물은 모두 철거된 상태로 나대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40%, 용적률은 100% 지역입니다. 토지는 4m 되는 아스콘 도로에 접하여 있으며 본 토지와 접한 슬레이트 건물은 농가 창고입니다. 토지의 방향은 남향이며 수도와 전기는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도로와 접한 부분에 옹벽 역할을 하는 담벼락은 옛날 돌담으로 잘 쌓아져 있으며 주변에는 축사나 돈사는 없고요. 전원주택지로 아주 괜찮습니다. 오늘 이 물건의 매매 가격은 평단가 34만원으로 6,800만원입니다. 간단하게 브리핑을 마치고요. 구독 등록을 해두시면 언제든지 최신 매물 알람을 받으실 수 있으니 구독하여 주시고요. 저희 채널을 검색하실 때는 넥슨 부동산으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도 더욱 좋은 매물로 만나 뵙겠습니다. 넥슨부동산TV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